샬롬, 안녕하세요. 이영수 전도자입니다. 오늘 하루는 우리의 상황과 형편에 맞게 우리는 하나님을 어, 버리지 않았나라는 것을 한번 잘 묵상해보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십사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너의 이전 사람들보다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어 우상을 구워 만들어 나의 노를 격발하고 나를 내 등 뒤에서 버렸도다. 아멘. 네, 이 말씀은 이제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이 아내에게 어, 평범한 사람의 예물로 해서 변장을 하여서 어, 아히야를 찾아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히야에게 어, 이 모든 사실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흉한 일로 내게 고한다, 이렇게 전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여로보암에게 고하라. 어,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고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내게, 내가 내게 주었거늘 어, 정직한 일만 행하지 아니하였고 어, 오늘 그 말씀처럼 우상을 부어서 만들고 어, 나의 노를 격발하고 나를 내 등 뒤에서 버렸더라. 이 말씀은 이제 배반을, 하나님을 배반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속한 사내는 다 말갛게 썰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어, 이 말씀은 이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어, 쓸어버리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음, 성에서 죽은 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 즉 공중의 새가 먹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저주를 받고 재앙을 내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 발이 성에 들어갈 때에 그 아이가 죽을지라. 그래서 이 아이는 선하게 착하게 살았기 때문에 어, 어, 묘실에 들어갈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음, 여호와께서 여로보암 죄로 인하여 이스라엘을 버리고 어, 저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케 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어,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이십 년, 그래서 어, 그가 열조로 어, 죽고 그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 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나이 사십일 세였고 어, 예루살렘에서 어, 십칠 년을 치리하였습니다. 그리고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도 악하였습니다. 어, 산 위의 모든 나무 아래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 목상을 세웠습니다. 어, 이것은 어, 지도자의 통치의 자리로 활용했던 어, 곳인데 이렇게 우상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남색하는 자는 어, 남자 창기입니다. 그리고 있었고 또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르호보암이 그 열조에 이제 죽습니다. 그래서 다윗성에 장사됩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처럼 어, 우리가 잘 묵상해 보아야 될 부분은 우리도 우리의 상황에 맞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는데 우리가 어, 하나님을 버렸다든지 어, 배신하였다든지 또 우상을 지금 섬기고 있다든지 하나님 보시기에 어, 기쁜 자인지 아닌지를 어, 한번 잘 묵상해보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